네, 안녕하세요. 3월 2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crude oil이 오늘 아침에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가운데 중앙선 있죠? 그 빨간색 현재가가 중앙선보다 위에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밑으로 빠져갖고 지금 중앙선 깨기 직전에 있죠. 어제도 계속 하락 추세에 있죠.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지고 있죠. 네, 그리고 지금 중앙선 깨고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락 추세일 때는 stochastic 고점에 매도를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매도. 이 자리가 매도자리입니다. 그럼 이건 여기에 이 녹색 박스 구간이 올라간 자리가 전부 고점입니다. stochastic 고점. 여기도 고점이죠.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 구간은 stochastic의 저점이고 내려오죠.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서 stochastic의 고점을 잡으려면 이렇게 녹색 구간을 올라가 자리면 다시 노란색 구간 빠지죠. 이렇게. 여기 자리도 stochastic 고점이죠. 여기죠. 그럼 다시 떨어져 보죠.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이게 10분봉 차트입니다. 이거 5분봉을 볼까요? 나오죠. 아침부터. 네, 나오죠. 아침 8시, 9시 이렇게 쭉 나오죠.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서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여기 중앙선 깨기 위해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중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예, 저희가 개발한 이 VF 차트 보시면 아침부터 바닥에 출발한 건지 아니면 고점 출발한 건지 이걸 빨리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다른 종목도 봅시다. 네, 파운드 볼까요? 네, 파운드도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 출발했죠. 어제도 중앙선 위에 출발했고 계속 밑으로 빠지고 있는 중이고요. 또 다른 거 봅시다. 일본 엔화 볼까요? 네, 엔화도 지금 중앙선 위에 출발해갖고 이렇게 청색 박스가 있죠. 계속 내리막길. 지금 중앙선 깨고 떨어졌죠. 근데 어제는 어땠습니까? 어제는 바닥에 출발했죠. 여기서부터. 중앙선 여기 있고 아침에 바닥 이렇게 올라서 중앙선 쭉 올라가죠. 이럴 때는 상승 추세죠. 상승 추세가 나올 때는 stochastic의 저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걸로 stochastic 저점 잡기 힘드니까 이걸로 노란색 구간이 저점입니다. 여기는 고점이죠. 이 녹색 구간. 노란색 구간 들어간 자리 잡으면 또 올라오고 노란색 구간 잡으면 올라오고 노란색 구간이 stochastic 저점이죠. 이렇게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계속 올라가죠. 네. 여기가 추세 지표가 바닥에 출발해서 중앙선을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나오죠. 근데 하락 추세는 보십시오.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서 이렇게 높게 출발했죠. 그러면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옵니다. 이때는 하락 추세니까 stochastic의 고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녹색 구간에 올라간 자리 잡으면 다시 노란색 구간 떨어지고, 녹색 구간 올라가면 떨어지고, 녹색 구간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렇게 계속 녹색 구간만 잡으면 계속 밑에 떨어지죠. 이렇게. 네. 한번 다음 좀 봅시다.
여기 보시면 전 종목을 다 볼 수 있습니다. 항생, 호주 달러, 오일, S&P, 나스닥, 뭐 유로 다 볼 수 있죠. 이렇게 유로 봅시다. 예, 유로 보십시오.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 출발해갖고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중앙선 뚫고 올라갔죠. 지금 이제. 어제도 아침부터 중앙선 위로 이렇게 높게 출발했죠. 네, 이런 경우는 하락 추세가 나오기 때문에 녹색 구간 들어가 자리 잡으면 또 떨어지고, 녹색 구간 잡으면 이거 stochastic 고점이 또 떨어지고, 녹색 구간 잡으면 또 떨어지고. 이게 stochastic의 위치 지표입니다. 이것 보고 잡아도 됩니다. 요거 굳이 이거 안 봐도 되죠. 이거요. 네. 그 다음에 국선도 볼까요? 국내 선물 차트가 있습니다. 국내 선물 보십시오. 어제도 stochastic 위에서, 아니 뭐죠. 중앙선 위에 출발해야 계속 하락 추세죠. 그러면 녹색 구간 잡으면 떨어지고, 녹색 구간 잡으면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여기서 출발했죠. 9시, 9시 반 이쪽 10시 나오죠. 중앙선이 여기 있고, 중앙선 위에 출발했죠. 이렇게. 그러면 stochastic 고점, 녹색 구간의 고점이죠. 다시 떨어지죠. 녹색 구간 잡으면 밑에 떨어지고, 녹색 구간 떨어지면 계속 하락 추세. 네. 근데 상승 추세 때를 보십시오. 네, 아침부터 바닥에 출발했죠. 이렇게. 네. 그리고 중앙선 뚫기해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노란색 구간 잡으면 올라오고, 노란색 구간 잡으면 이렇게 올라오고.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국선이나 해선, 이 파생 상품의 가장 중요한 게 장 초반전에 오늘의 추세를 잡아내야 됩니다. 오늘 상방 추세가 나올지 하락 추세가 나올지. 지금 이렇게 다 빠진 상태에서 지금 하락 추세를 하면 이미 늦습니다. 네, 미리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장 초반전부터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중앙선 위에 출발하면 이건 하락 추세, 중앙선 깨고 내려오고, 바닥에 출발하면 중앙선 뚫고 올라간다 했죠. 이렇게 바닥에 출발하면 보십시오. 네, 바닥에 출발하면 어떻게 되죠? 중앙선 밑에 출발하면 중앙선 위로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 상승 추세가 나오죠. 이렇게 상방. 네. 그래서 이걸 아침에 일찍 추세를 잡아야지, 이미 다 올라간 상태에서 오후 늦게 이게 상방 추세라면 이미 다 올라갔기 때문에 먹을 게 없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위치죠. 다 올랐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VIP 차트를 보시고 하시면 아주 장 초반전부터 이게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아주 일찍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먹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전부 틱틱이 매매를 하지 않습니까? 전문가 리딩에 따라서 뭐 10tick, 20tick, 금액으로 한 30에서 50, 어떤 경우는 뭐 1, 20만 원 먹고 팔잖아요. 근데 잘못 들어가 물려갖고 한 방에 또 왕창 까먹기도 합니다. 또 손절매 잘 못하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틱틱이 매매해갖고는 이 매매는 많이 하는데 실제 계좌가 안 늘어나요. 그 원금이 늘어나지 못합니다. 한 번 먹을 때는 조금 먹었는데 또 잘못해서 손실 볼 때 크게 손실 보고, 맨날 단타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갑니다. 자기 수익보다 매매 수수료가 더 커요. 그 원금은 안 늘어나고. 예, 그런 식으로 해갖고 여러분들 계좌가 늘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원금이 안 늘어나고 계속 계좌가 감소하고 그러면 뭔가 매매 기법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VIP 차트를 활용해서 장 초반에 이게 바닥인지 아니면 고점 출발인지 이걸 알고 크게 먹는 기법을 배우셔야 돼요. 크게 먹는 거. 그래서 저희 방에 VIP 회원 되시고 실제 거래하시면 이 VIP 차트를 깔아드립니다. 이걸 보시고 하면 아침부터 이게 바닥권에서 출발했는지 중앙선 위에 이렇게 높게 출발했는지를 빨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야 추세를 빨리 잡아낼 수 있죠. 네, 뭔지 아시겠죠?